예. 이 낚시하는, 낚시하는 그, 그 연습, 체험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가운데 저는 일반 식구에서 섭리적 급박한 시대적 상황에 따라 목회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목회하면서 제일 중요한 기둥과 같고 줄기와 같은 자르딘 이상 가정 수련을 통해서 참부모님께서 직접 교육해 주신 훈독회가 얼마나 중요한가 라는 것을 정말로 확실하게 깨달았습니다. 브라질 자르딘 이상가정 수련회를 마치고 난 후 가정에서 훈독회를 철저하게 했습니다. 훈독회 예전에 한 시간이 넘게 했습니다. 아이들하고 같이 어린 자녀들과 함께 했습니다. 자녀들도 전통이 만들어지게 되었고 많이 부족해지만 우리 가족들과 훈독회 했다는 것이 자신의 정체성이 되었고 전통이 되었고 같은 뿌리가 되었다는 현상들을 느끼게 됩니다. 위 본문의 말씀인 경배 시간을 훈독회로 해석하게 되면 참 부모님께서 주신 복 중의 복인 것을 아셔야 된다. 창조 본연의 참가정으로 성장하기 위해선 다른 방법이 없다. 필수 교육이다. 왜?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창조했기 때문에 창조 본연의 말씀을 찾으신 참부모님 말씀을 중심 삼고 훈독회 하는 것이 나와 우리 가정을 재창조하는 거고 새롭게 리모델링하는 거다. 그것을 하지 않고 어떻게 다른 방법이 있느냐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하나님께서 아담 해와에게 이상가정 교육, 부모, 형제, 자매 심정을 기반으로 참사랑 교육을 하려고 했던 태초의 교육 시스템이다. 그래서 반드시 가족과 함께 해야 한다. 혼자 하면 절대로 안 된다. 혼자 하면요, 자기만 혼자 천국 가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가족 구성원과 함께 반드시 해야 합니다. 이세 자녀들이 주체가 되어 훈독회를 이끌어야 합니다. 훈독회 혼자 하는 것이 자연스러우면 안 된다. 가족 구성원들과 함께하는 것이 지극히 정상적인 거다. 지극히 정상적인 축복 가정으로 성장해야 된다. 성장합시다. 가정 출발한 자녀들이 있다면 부부와 함께 훈독회를 통해서 부부 하나 될 수 있게 만들어야 되는 게 엄마 중에 엄마다. 아빠 중에 아빠다. 아빠가 엄마가 그 이야기 못하면 엄마 자격 없고 아빠 자격 없다.
훈독회 했다고 하는 형식을 뛰어넘어야 한다. 그래서 반드시 가족이 참여하는 훈독회를 한다면 하는 것 자체에 만족하지 말고 다 읽었으니까 그냥 끝나고 덮어놓고 피곤하니까 자지 마시고 형식을 뛰어넘어서 훈독회 하는 목적에 맞게 결과를 내야 됩니다. 결과. 그 결과를 내기 위해서 자녀와 대화를 해야죠. 남편과 대화를 해야죠. 그 순간에 짧게라도. 뜻을 중심 삼고 심정적 기반 위에 마음에 와닿는 말씀을 중심하고 질문하면서 다가가는 대화를 이끌어가면서 때로는 칭찬도 해주고 때로는 혼내주기도 하고 때로는 내가 미안하다 말도 하고 때로는 자녀가 엄마 아빠 존경스럽습니다 라고 본인의 고충도 설명하는 그 성숙된 그 교육기관 누가 만들어 주셨느냐? 참 부모님께서 자르딘에서 모기와 혈투전을 통해서, 여러분 자르딘 아마존강의 낮에는요 모기가 있습니다. 습지기 때문에 거기는 청바지를 뚫고 모기를 피를 빨아먹습니다. 저도 그 아버님 그 이야기를 듣고 저도 체험하기 위해서 그 모기 물어 뜯, 뜯어, 뜯겨봤습니다. 근데 그 브라질에서 모기를, 모기에게 뜯긴 내 다리가요, 지금도 그 흔적이 있고요. 오 년이 되도록 그 가려움이 계속 가렵습니다. 훈독회 어떻게 만들어졌다고요? 여러분, 자르딘의 부모님이 정성 들인 것을 가보지 않고는 알 수 없습니다. 보슬비에 서서히 옷이 젖듯이 시간이 흘러가면 우리 자녀가 나를 성장하게 만들고 자녀를 모습을 보면 행복감의 도치가 되고 성령의 단비가 우리 가정에 완벽하게 포근하게 적셔줄 것입니다. 위 사진은 사모님께서 도라도를 잡았던 거고요. 저는 이 잡은 고기가 이름이 지금 생각나지 않습니다. 수련회 기간 중 참부모님께서 모기와 싸우면서 뜨거운 날씨와 싸우면서 낚시 정성 들인 것을 체험하는 수련 기간이 있었습니다. 이 낚시 기간 요, 이건데요. 이거 잡은 사람들 별로 없습니다. 부부가 함께 부모님이 정해주는 네 가지 반드시 잡아야 되는데 뭐 자, 반드시 잡아야 된다 말은 없었지만 이거 잡은 사람 별로 없습니다.
체험은 반드시 결과를, 결과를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체험이 되고 경험이 된다. 다행스럽게 우리 부모는 참부모님께서 남미에서 낚시 정성 들이는 물고기 종류에 들어가는 물고기를 낚은 경험을 했습니다. 자르딘 사십 일 수련을 통해서 이상가정으로 성장하기 위한 수행으로 가족 훈독회 중요성 깨달았습니다. 깨달았다면 결과를 내야 됩니다. 했다고 하는 조건으로 끝나면 훈독회를 통해서 자녀가 얼마만큼 우리 가정이 빚어졌는지 그 결과를 반드시 만들어야 됩니다. 낚시로 얘기하면 반드시 낚시했다고 하는 그 정성으로 끝나지 말고 결과를 내야 됩니다. 결과를. 그 결과를 내기 위해서 목숨을 걸어야 돼요. 이 세 자녀들에게 축복받기 전, 그리고 축복받았다면 삼 세 자녀가 임폐하기 전 믿음의 자녀를 십 개월 동안 내 몸의 뱃속에서 태아 교육하는 전도 과정을 반드시 거치게 해야 된다. 그래야 미래가 보장된다. 자녀와 함께하는 훈독회는 중단 없이 하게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멀리 떨어진 자녀와 일초권 시대 혜택을 활용해서 온라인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 훈독회를 가족과 함께 해야 됩니다. 그리고 훈독회를 마치고 나면 반드시 마음에 와닿는 말씀을 중심 삼고 가족끼리 대화하고 질문하는 그 교육 과정을 만들어서 가문의 전통으로 남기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오늘 말씀 제목을 그래서 훈독회를 해야 한다. 오늘 훈독회 부모님 기준에서 하지 못하신 분들은 새롭게 부모님 기준에 맞게끔 노력하는 방향성을 새롭게 재조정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반드시 내야 됩니다. 다시 설명하면 낚시 부모님 정성 들인 그것에 그냥 낚시했다는 그 조건으로 끝나지 마시고 부모님과 똑같이 결과를 내야 돼요. 부모님보다 더 큰 것은 낚지 못하더라도 부모님께서 말씀하신 결과물을 반드시 만들어야 돼요. 내 자녀를 이 세, 삼 세 자녀들을 어떻게 해요? 예수님보다 아버님, 어머님보다 더 훌륭한 자녀로 훈독회로 재창조시켜야 됩니다. 그것을 내가 살아있을 때 눈으로 직접 목격해야 됩니다. 그거를 목격하지 못하면 다시 죽어서 그 가정에 와도 그 자녀가 눈도 없고 귀도 없고 심정적으로 영적으로 무뎌가지고요. 옆에 엄마가 왔는데도 알아보지 못합니다.
다 같이 부모님 말씀 훈독회 하겠습니다. 훈독 읽어보겠습니다. 가정에서 훈독회 제정했을 때 부모님 말씀 친필로 딱 처음으로 쓰신 분입니다. 그 말씀입니다. 같이 훈독하겠습니다. 시작. 가정에서 제일 중요시할 것이 뭐냐? 영계 내용의 교훈과 이 땅 위에 부모님의 교훈을 철저히 붙잡아야 됩니다. 그것이 영계에 막혔던 담을 넘어서 본연의 해방 천국을 향해 갈 수 있는 길이 됩니다. 그래서 훈독회를 해야 됩니다. 가정에서 제일 중요할 것이 뭐냐? 영계 내용의 교훈과 이 땅 위에 참 부모님의 교훈을 철저히 붙잡아야 됩니다. 그것이 영계에 막혔던 담을 넘어서 본연의 해방 천국을 향해 갈 수 있는 길이 됩니다. 그래서 훈독회를 해야 됩니다.